자, 지금부터 하드디스크를 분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이걸 분리하기 위해서는 별 십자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. 이거는 독상을 구입을 해야 돼요. 야, 여기 양옆에.
Wedding jewelry. Trisha.
자, 잠시만요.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, 자, 이제 여기를 풀어주고, 제가 아주 좋은 녹화 장비나 아주 도구 가지고 있질 않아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풀면 됩니다. 중요한 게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숨겨진 게 있어요. 이제 여기 이제 뜯어지거나 하면 이제 그 AS를 이제 못 받게 되는 거죠. 이렇게 꾹 누른 다음에, 네, 요거만 주위에서 풀면은, 네, 요거 풀고 나머지 다 풀면 이제 뚜껑을 뗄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생략을 하고, 예, 뚜껑을 뜯어서 안에 내부를 보는 건 다음 동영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